이제 국악기를 이제 서양 악기와 접목시켰을 때 어떤 이제 국악기의 특성을 어떻게 가져갔느냐 이렇게 좀 이제 그렇게 답변을 드릴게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국악기 하면은 사실 이제 지금 이 시대에서 굉장히 뒤처진 악기로 이제 많이 이제 취급이 되잖아요. 어떤 스케일이 다 나는 것도 아니고 도레미파솔라 뭐 이런 게 다 반음이 다 나는 것도 아니고 이게 개량이 잘 돼서 사운드를 뽑기 좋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굉장히 좀 소외된 악기라고 보는데 저는 근데 그것이야말로 또 국악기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국악기의 특징이고 그래서 이 원시적인 사운드를 낼 수 있고 음이 정확하지 않은 점 그리고 국악기만이 만약에 그러니까 국악기만이 낼 수 있는 어떤 스케일, 음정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곡을 만들 때 생각을 하면서 만들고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 굳이 바이올린으로 도레미파솔 더 잘 되는 것을 뭐 현악기, 해금 같은 거로 할 필요는 없다고 봐요. 그러니까 바이올린이 할 수 있는, 바이올린이 할 수 없고 해금만이 할 수 있는 거, 이 음이 굳이 그러니까 비록 부정확하고 탁하고 약간 깔끔하지 않고 조금 원시적인 스타일의 어떤 음악이라도 이 악기만이 낼 수 있는, 그러니까 이 악기만이어야 되는 꼭 그것이 국악 아니면은 또 저는 그렇거든요. 이제 만약에 국악기랑 서양악기랑 섞을 때, 그러니까 서양이라고 나누는 것도 웃기지만 만약에 해금이랑 기타랑 섞었어요. 근데 기타로 갑자기 막 가야금 소리 띠용띠용 내는 것도 전 이상하다고 봐요. 기타는 기타답게, 국악기는 국악기답게 그렇게 아무튼 악기의 저기 생각을 하면서 음악을 만들고 있어요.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악기 지금 뭐 한국적인 걸 해야 된다, world music적인 걸 해야 된다고 뭐 생각을 하고 이래야지 뭐 해외 잘 나가겠지라고 해서 막 갑자기 뭐 기타로 막 가야금 같은 걸 하거나 막 드럼으로 막 덩기덕 쿵더덕 이런 거 말고 지금 여러분들이 잘하고 지금 하고 싶은 거 그런 것들을 이 악기로 할 수 있는 것, 이 악기여야만 되는 음악, 이 멤버여야만 되는 그런 음악을 만들어야 되지 않나. 뭐 아무튼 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게 적절한 답이 됐는지는 모르겠네요. 감사합니다.
저도 한 가지 질문 드려도 될까요?
네네.
<laughs> 여러분 안에서도 내가 질문 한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는 여러분 나이 때 이제 음악을 공부하러 외국에 나와서 공부를 했었었는데 어쩔 수 없이 그때만 해도 이제 실용음악과가 없었으니까. 근데 이제 외국에 나와서 공부했을 때 처음 느낀 게 일단은 그 나라는 백인이 일단은 많은 나라였기 때문에 백인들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 좀 달랐고 <laughs> 두 번째는 다른 나라에선 외국인들, 뭐 예를 들면 뭐 남미라든지 유럽이라든지 이런 나라에서 온 사람들은 또 음악하는 친구들은 또 자기네 문화의 어떤 자기네 음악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대단하더라고요. 예를 들면 아르헨티나에서 온 친구들은 탱고 음악에 대한 어떤 자부심이 대단하고, 또 브라질에서 온 친구들은 뭐 브라질 음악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하고, 또 사실 미국 애들은 자기 재즈 음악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하고, 그래서 약간 그 당시에 저는 약간 나도 같이 이렇게 뭔가 어울려서 얘기하고 싶은데 약간 얘기할 소재가 없었다. 솔직히 얘기하자면은 저는 우리나라 전통 음악을 많이 들어본 기억도 없고, 예, 누가 이렇게 소개해 준 적도 없고, 당연히 공부할 기획도 없었기 때문에 약간 그렇게 전 넓은 어떤 많은 나라 친구들이랑 음악을 할 때 내가 좀 할 얘기가 부족하다는 그런 게 좀 아쉬웠고, 또 하나는 지금 이제 락 음악을 많이 우리가 들었는데, 제가 여러분보다 더 어렸을 때 배낭여행을 갔었는데 몇 년이 기억도 안 나지만 헝가리에서 슬레이어라는 헤비메탈 밴드를 봤었어요. 혹시 뭐 아는 친구들이 계시면 혹시 아세요?
아, 너무 좋아합니다.
네, 봤었는데 저도 어렸을 때 팝도 좋아하고 락도 좋아하고 재즈도 좋아하고 뭐 되게 다양한 거 좋아해서, 근데 헝가리에서 슬레이어 공연을 보러 갔는데 난 정말 좀 내가 좀 위험하다고 생각했어요. 왜냐면 너무 백인이 많고 백인들이 날 정말 이상하게 쳐다보는 거야. 그래서 막 술 취한 애들이 나한테 막 위협을 가하고 오로 다 백인이야. 그래서 약간 내가 그때 느낀 게, 아, 이 헤비메탈 락은 진짜 백인을 위한, 백인에 의한, 백인을 위한 <laughs> 음악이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사실 그게 좀 현실적인 것도 있는데, 그래서 난 여러분들이 꼭 이런 음악을 하라 말하는 뜻은 아닌데, 제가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 서양 음악을 하는 우리나라 학생들이 우리나라 전통 음악 혹은 우리나라 전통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이거를 생각해야 될지, 꼭 이거를 이런 뭐 월드 음악이나 악기를 해야 된다는 뜻이 아니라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넓은 어떤 많은 나라 뮤지션들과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느끼셨은 게 있을 것 같아서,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잠깐 한마디 해주시면.
음, 네. 음. 네, 어쨌든 그 전통음악은 예전에 한국의 대중음악이었잖아요. 이게 지금이야 이게 되게 옛날 음악이지만 그때는 정말 그 사람들이 듣고 울고 웃고 같이 따라 부르고 즐겼던 대중음악이에요. 그리고 지금 전통음악 하면은 뭔가 예전부터 그냥 어떻게 전해져 내려오는 음악 이렇게 많이 인식이 되지만 사실 이제 판소리가 정립된 게 얼마 안 돼요. 그리고 만약에 판소리가 그래서 100년 전부터 이제 완성이 점점 되어가고 있다면 200년 전에는 판소리가 없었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판소리가 100년 전부터 이제 막 생겨서 만들어졌다. 그 200년 전에는 없던 음악이에요. 그러다 보면은 그 얘기는 결국에는 판소리는 세월이 지나면서 그 이제 100년 전에 뮤지션들이 새롭게 고민하면서 아, 어떻게 하면 새로운 음악을 만들 수 있을까라고 해서 엄청 고민이 담긴 음악인 거예요. 이게 그냥 옛날부터 전해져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아티스트가 창작을 해서 만든 거죠. 그래서 결국에는 전통 음악들도 그 당시에 많은 뮤지션들이 정말 애써서 만든 창작 음악들이다. 그리고 그 당시에 대중음악들이다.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하는 음악의 어떤 행위들도 그때 그들과 다르지 않다. 물론 근데 이제 서양의 이제 제국주의의 음악들, 그러니까 뭐 클래식 음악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서 그 음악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한국의 전통 문화, 전통 음악을 이제 좀 밀어낸 것이 있는데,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그 음악 자체가 굉장히 고루하고 그런 음악이 뭐 예전 음악이긴 한데 결국에는 어쨌든 원래 우리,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하는 음악과 다르지 않았던 음악이다. 지금 어떤 게 세월에 따라서 시대의 흐름상 그게 조금 이렇게 밀려났을 뿐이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전통 음악을 뭐 하지는 않아도 그 음악에 대해서 좀 자부심을 가질 필요도 있고 조금 더 알 필요도 있다고 봐요. 그리고 그것을 되게 약간 쉰내나는 음악이라고 이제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특히 클래식 하는 사람들은 좀 그렇게 좀 많이 이제 바라보더라고요. 근데 본인들도 결국에는 서양의 옛날 음악을 하는 사람들인데 뭔가 본인들이 아, 나는 약간 귀족 의식 같은 게 좀 있더라고요. 근데 그게 아니라 결국에는 국악도 이제 대한민국의 어떤 대중음악이다. 그렇게 아시면 되고, 글쎄요, 그렇게 해서 조금씩 관심을 갖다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곡들이 있어요. 그냥 뭐 굳이 뭐 민요도 우리가 알고 있을 만한 음악들이고, 그래서 만약에 서양 애들이랑 얘기를 했을 때 우리나라에도 다 그런 음악이 있고 뭐 궁중 음악도 있고 서양의 어떤 클래식 음악처럼 court music처럼 그런 것도 있고 우리에게 블루스나 재즈 같은 뭐 시나위나 뭐 산조 이런 것도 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걸 다 알 필요는 없어요. 근데 한번 들어봐도 좋다. 그래서 그런 거를 한번 들어보면서 그러니까 폭넓게 여러분들의 음악의 세계를 넓혀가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국악을 뭐 사랑해달라는 건 아니고 그래서 알면은 좋다. 지금 그리고 소개해드린 밴드들도 어떻게 보면은 음악이 한 장르만 섞여 있지 않단 말이에요. 그 안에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섞여 있고 그것을 소화를 시키면서 어떤 그 뮤지션만의 음악을 만들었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 전통 음악을 뭐 꼭 소화시키려는 건 아니고 어떤 여러분들의 어떤 음악 세계 넓혀가는 데 있어서 한번 들어보고 참고하면은 좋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정말 그래요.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공부할, 여러분들이 외국 나갔을 때 야, 너네 뭐 블루스 같은 거 있어? 재즈 같은 거 있어? 하면은 자기가 아는 게 없으니까 우리나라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나 아리랑밖에 모르는데 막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너네 뭐 재즈 같은 거 있어? 블루스 같은 거 있어? 하면은 있어. 야, 우리 뭐 시나위라고 있어. 하면서 딱 여러분들이 좀 그런 걸 알고 가시면 그런 걸 대화를 하실 때 그런 서양 뮤지션들과 정말 한국 음악이 뒤지지 않는구나 하면서 약간 자부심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그리고 우리 여러분 저기 약간 여러분 약간 나이 많은 선배들 중에 우리 졸업생인데, 내 말은 국악과 졸업생인데, 혹시 그 국악하는 송소희라고 알아요? 송소희 씨? 네, 우리 저기 국악 단대 단국대학교 국악과 졸업생인데, 근데 이제 예전에 내가 국악과에 이제 서양음악 특강하러 이렇게 몇 번 가면은 되게 관심 있게 많이 들었었는데, 이제 국악을 하는 그런 젊은 음악가들도 국악도 하지만, 즉 정통음악도 하지만 또 서양음악이랑 이렇게 좀 만나서 좀 더 많은 세상 다른 나라 사람들이 본인의 음악을 혹은 우리나라 전통음악을 좀 이렇게 들을 수 있도록 하는 거에 대한 어떤 생각과 비전이 많은 친구들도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 또래 친구들 중에 국악이나 서양음악 친구들 하는 친구들 중에 그런 친구들 만나게 되면 또 같이 음악할 수 있으면 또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송소희 씨 얘기가 나와서 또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이 딱 떠올랐어요. 그 송소희를 떠나서 그 이제 국악을 전공하는 이제 그런 이제 성악가들, 그러니까 뭐 민요를 하는 사람들 아니면 판소리 하는 사람.